기준!
어디가?
자, 그 새로운 운영진 분들 좀 다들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. 예, 잠깐만 나와주십시오. 이사님들 다 나와주세요.
어? 인사하는데 저 아저씨 뭐야? 또 무슨 치 뭐라? 치야 우리 지금 저런 거 안 해. <laughs> 맞잖아. 이 상황에서 뭘 하려고 그래? 그러니까.
잠시만요.
보통도 우리가 하는데 왜 오는 거야?
자, 새로운 운영분들 회장님 먼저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 바꿨는 기라?
조용하세요, 조용.
조용.
네, 올해도 우리 선배님들께서 오랫동안 십팔 년 동안 갖고 오신 멋진 전통을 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어?
감사합니다.
왜 끼죠?
새해 사드리겠습니다.
뭐해? 빨랑 해! 뭐해, 언니? 저거 언니 안 했어! 총무 안 했어!
다시 차렷! 경례! 부탁드립니다. 네, 들어가세요. 감사드립니다.
성환이 별도로 해.
놀랬어.
한닥하고 해야지, 맞지?
자, 오늘 새해 첫 모임인데 너무 고맙고요.
아우, 진짜 많이 나왔다.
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그리고 오늘 식사는 그리고 저기 새로운 정회원 되신 박시화님께서 제 선주골에서 제 저녁 다 해주시기로 했습니다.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무 많아.
예, 그리고 저기 다음 주에 저희가 십사 일 날 시주제를 저희가 주최를 해갖고 합니다. 그러니까 거기에 다들 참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저, 저, 하기로 했네, 언니.
어,
어, 강화도에서 오랫동안 훈련하셨고 작년 춘천에서 풀코스 완주하셨는데요. 제가 좀 큰 굴에서 놀아라고 모셔왔습니다. 박창식님.
그 프로야구 들어오기 전에 신인야구 했죠. 그 기업은행 외야수 외야수 중견수 야구 선수.
야구 선수. 네.
했다고요?
옛날에
박창식입니다.
아.
이들이 지금 나옵니다.
어, 가마동에 그 아니 저, 가마동에서 참 나름대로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예, 구미 마라톤 동호회에 예, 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 그, 앞으로 이래 그 구미 마라톤 그 회원들의 그 생각과 그 행동에 어긋나지 않게 제가 최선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아니요, 아침에 추운데 밥 먹으러 가야지.
예, 회원 아닙니다만 요 지역에 국회의원 백승주입니다. 예. 지난해 제가 한번 여기 아침에 왔던 적이 있는데 오늘 국회의원 처음 보는데 나는. 어? 저는 요 앞에 듀 클래스 하는데 자주 이렇게 뛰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토요일 날 여기 가서 봤거든요. 저 하여튼 오늘 뛰고 새로 시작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. 원래 무술인데 무탈하게 무엇이든 다 이루길 바랍니다. 건강하십시오.
괜히 니 욕을 먹는 오늘. 괜히 욕을 얻어먹는 너. 아침부터.
그런 거 하면 또 시장 선거 나온다 생각하시고.
사진 찍자, 빨리 갑시다.
시의회 통해 가지고 마라톤 동호회가 좀 더 이렇게
국민은 안 된다니까. 국민이 발전을 못합니다.
보여주세요.
아우, 빨리 갑시다. 추워 죽겠어. 땀 나가지고.
응? 이게 얼었어. 얼음 생겼어.
달리세요. 달리시면 올 수 있지만
뭐 달리 뭐 달리.
그만큼 화이팅!
화이팅!
자, 하트!
예, 저 백승주 의원님 반갑습니다. 예, 이천십팔 년 새해가 밝았고, 원래도 많은 저 일들이 일어날 걸로 기대되는데요. 어, 원래 저 뭐 국정활동 뭐 어떻게 하실 건지 포부하고 앞으로 계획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선 국정할 때 가장 중심이 이제 유월 지방선거에 있습니다. 지방선거에서 어, 시민들에게 좀 더 우리 당이 나아갈 바를 좀 설명하고 어, 그 지지를 얻는데 좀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고요.
네.
국가적으로 좀 더, 어, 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아, 대외적으로, 대내적으로 어려운데, 대한민국이 좀 더 옳은 방향으로, 바른 방향으로, 어, 이렇게 항해할 수 있도록 치열하게 고민하고 어, 그 정책 활동을 하겠습니다.
네. 음. 네. 예. 그리고 저 구미 국가공단이 앞으로 이제 국방산업 유치 관련해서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, 뭐 국방산업 앞으로 유력 업종하고 또 유치 계획이 있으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?
우선 그 지난해 우리 국방 아이씨티 포럼을 구미에서 처음 열어서 구미 시민들도 깜짝 놀랐다 그래요.
네. 네.
구미에 이렇게 많은 방위산업과 관련 산업들이 있는지 몰랐다.
네.
지난해 계약도 몇 건 이루어졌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 국방 아이씨티 두 번째 포럼을 좀 더 하고, 지금 뭐 한화가 이제 좀 더 안정적으로 어, 구미에서 좀 사업을 확대하도록 하고, 관련 중소기업들이 어, 구미에 좀 더 많은 어, 기업 활동할 수 있도록 제가 유치하고 그런 법제 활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음. 음.
아마 경기를 덜 타는 국방 방위 산업이 구미의 새로운 어떤 메카로서 자리 잡아갈 것으로 또 자리 잡아가도록 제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
음. 네. 네. 앞으로 좀 많은 국방산업 유치해서 구미경제 많이 활성화 좀 시켜주길 기대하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
예.
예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오랜만이네요. 예.
<laughs>
예, 그래서 이렇게 할 거고요. 어쨌든 요, 요 사이즈는 구십오입니다. 혹시 남자분들 중에서도 한번 사이즈 확인이 필요하시면 뭐 입으시고, 여자분들은 팔십오, 구십인데 요 구십이니까 한번 필히 사이즈 확인을 부탁드릴게요. 요거 만약에 오늘 또 되면은 다음 주 중으로 주문 제작해서 빠르면 십사 일, 안 그러면 이십일 일 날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.
텐데 건배사 한번 해주십시오. 예. 자좀 들어주세요. 달리면 행복해지요. 달리면 박시현 씨 건배사 먼저 하겠습니다.
잠깐만 인사드리겠습니다.
뭘 잘못하고 큰일 나.
인사드리겠습니다.
내가 아까 터졌어.
아, 이천십칠 년 가장 마지막으로 비정규직에서 정규직으로 박시현입니다. 건배하겠습니다. 건배하겠습니다. 우리 어, 우리 마라 미라 어, 우리 구마클의 지속적인 발전과 우리 회원 모든 회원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하면 여러분들 한 번만 위하여 하겠습니다. 위하여 크게. 자, 이천십팔 년 구마클의 지속적인 발전과 우리 모든 회원들의 건강과 행복을
좋겠습니다.
박수!
그거
돈 받는 거 받아야 돼. 나는 바보야. 마라톤 대회로 해가지고 사월 팔일 날 했, 하게 됐습니다. 뭐 자세하게 이제 고문도 보시고 했는 내용은 저희가 그 밴드의 공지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거 먼저 말씀드리려고 그래 막 일어서서 이제 말씀드린 겁니다. 사월 팔일 날 강균 마라톤 저희 상반기 마라톤 대회입니다. 예, 뭐 알고 계시라고요. 공지는 또 밴드에 따로 올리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예.
사월 팔일 공식 대회.